아! 다른 <laughs> 아니, 진짜 존나. <laughs> 존나 웃기네.
뭐야?
아, 존나.
들어갔다. 야, 안에 사람 있어.
아이고.
갈까요, 그냥? 거기 계실 건가요?
살려주세요. 권총밖에 없어요.
네.
권총밖에 없어요.
어.
아, 그럼 10초만 세고 계세요. 행복한 하루.
나가도 돼요? 나가도 돼요? 아, 그냥 탈출할게요. 탈출할게요.
아니, 가세요. 괜찮아요. 거기 없어. 안 가요, 안 가요. 교.
그 아까 그 한 친구 말고는 더 없지.
왼쪽이 뭐야? 왼쪽 누구야?
나야, 나 밑에 내려가는 나야.
어, 야, 총
어, 소리 났다. 소리 났다.
왼쪽에 뭐 있어?
죽으시지요.
뭐야?
3층 들어오는 거 없지?
어. 들어온 거 없어.
들어오는 애들 없지?
나 지금
야, 방금 장전
왼쪽에 하나 더 있는 거 같아, 민수.
나.
아, 오케이. 지하야?
오른쪽에?
아니?
왼쪽에.
벙커. 벙커, 이 벙커.
오케이.
Scav 잡아.
뭐야? 뒤에 너
Your friend die.
아, 오케이.
또 시작.
That's more like it. Like in the movie.
영건아, 너 가방 이거 큰 거 매라. 여기 큰 거 있다.
Like in the movie.
여기
I've got a bad feeling.
가방 커, 가방 커.
아, 오케이.
오, die.
아, 이거?
Poor man.
벌써 배워야?
Poor man이야, poor man.
He's about there some. Oh, I don't have any ammo. Bullets.
끝났다.
오른쪽 조심, 오른쪽. 저 오른쪽 저기 철 있는데 조심. 승자 뒤로 빼. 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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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.
뭐야, 뭐야, 누가 쐈어?
엎드려, 엎드려, 온다, 온다, 온다.
수류탄 행동?
아니야.
방금 뛴 사람 없지?
어.
건물 뒤쪽으로 간 것 같은데.
얘 안에 있다. 방 안에 방 안에, 방 안에.
집 안에 있어?
여기 안에?
집 안에?
그니까 방 여기 안에 쪽에 있을 듯? 아니면 여기 안에 있거나.
앞에 있다, 앞에 있다.
아이, 저걸 못 봤네.
나오게 해줘, 나오게 해줘.
얘 정빈이 순간 내 앞에 지나갔어.
죽였어?
아니야, 나 민수한테 안 죽었어.
못 잡았어.
나 죽었어.
어떻게 죽었대?
피다.
정빈이 까빠 먹어볼래?
보고 있어. 됐.
됐어?
얘 아니야? 죽었네.
어? 뭐 죽었다고? 그런 저기 죽어있네?
어우, 씨, 머리 터질 뻔했다.
이거 빨리 들어가야 돼. 이거 상대 옥상에 나올 수 있거든요?
그거 왼쪽 여기?
알겠습니다.
옥상에 하나 팔게요.
안에 있어요.
조심.
Reloading.
왼쪽에 있어, 왼쪽에 붙어 있어.
여기 조심 됐어요.
들어가.
왼쪽 붙어 있어.
상대 어디? 상대 어디쯤이에요?
얘 브리핑, 브리핑.
나 안 보여.
하나 잡았다.
승준아 어디 있었어?
하나 잡았어. 뻗어있는데 얘.
아, clear, clear, clear.
Clear? All clear? 오케이.
저 치료 좀 할게요.
네.
수술.
Nice. 좋았다.
없어. 못 부숴.
Nice. 이게 스파야. 자폭이야, 저거? 아, 씨, 이거 자폭했네.
Alright.
왜 안 잡았어?
One step at a time.
나. 아, 총알 너무 짧았어.